마치 그 노벨 문학상, 아, 일본 작가의 그 설국처럼, 와, 정말 한 폭의 그림 같고 또 얼음 위로 눈이 이렇게 쌓인, 아, 진정한 설국의 모습이네요. 아름답습니다. 아, 성탄절 날 아침에 또, 어, 양평 쪽으로 가는 길에, 아, 조금 전에도 또 아주 아름다운 그 설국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, 아, 강 안에 또 조그만 섬이 이렇게 있죠. 섬이 있고 또 이 눈이 이렇게 조금씩 내리면서 이렇게 구름 낀 하늘과 눈 내린 땅이 이렇게 하나가 되는, 아, 그런 멋진 광경을 연출하고 있네요. 아름답습니다. 에, 우리 동네에서 또 이렇게 사업하시는 대표님들도 모이고, 어, 근데 공통점은 한 가지예요. 어, 낚시입니다. 낚시. 예, 누가 우리 또 낚시방에 방어를 회를 떠갖고 왔다 그래가지고, 아, 저는 또 와인을 하는 사람이니까 얼른 가서 와인을 챙겨왔습니다. 라토레타의 프로세코, 포도 품종이 프로세코고 또 글레라라고 하죠. 그 다음에 이거 이탈리 와인이고요. 그 다음에 하나는 칠레에서 왔는데 이번에 디에이치엘로 왔어요. 어, 마르첼리토, 이거는 샤르도네 품종으로 굉장히 좋은 와인인데, 에, 안주가 좋으니까 또 와인도 어, 좋은 와인으로 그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. 또 이따 먹으면서 또 방송 찍도록 할게요.